네, 오늘 그 바쁜 일정을 내주신 우리 제가 존경하는 김진표 도지사님 후보를 여기서 여주에서 어저부터 같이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그 바쁜 일정 중에서 우리 여주 지역지의 기자님들하고 오찬 간담회를 함께 하고 있고, 또 우리 제가 존경하는 심국정 전 행정부지사님도 함께 해주셨고요. 우리 호남항의 그 전 간부님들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소개.
왕왕 선거 공약이 왜 저렇게 약속을 못 지키게 되냐면 처음부터 깊이 있게 생각하고 현장 사정에 맞는 정책을 잘 점검해가지고 예산도 따져보고 발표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그냥 탁상에서 어떤 게 표 얻는데 도움되나 하고 계산해보고 훅 터뜨리고 나면 나중에 가서 주워 담을 수가 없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공약만큼이라도 현장에 가서 제대로 좀 보자 해서 지금 주말마다 민생 탐방, 어젯밤에 신륵사에 와서 템플스테이를 하고 아침에는 신륵사 세영 큰 스님이 주관하시는 여주 지역의 시민사회단체 또 신륵사의 14개 복지관에 계시는 분들하고 함께 2시간 반 동안 여러 가지 문제에 관해서 아주 유익한 토론을 했습니다. 그런 토론을 통해서 얘기를 나눠보니까 가장 급할 게 뭔가, 종합병원이 마땅치 않은 분만을 할 수 있는 산부인과가 없다는 거예요. 이건 치명적이에요. 무슨 수를 쓰든지 그거를 도 연봉제가 그래서 시장 공약에 그걸 어떻게든지 넣고 협의를 해서 어차피 혼자 힘으로 안 되겠죠. 시 도가 도와줘야죠. 지금 경기도 도립의료원이 있으니까 도립의료원의 분만과 더불어서 분만을 하려면 마취사를 24시간 대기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고정비가 들어요. 근데 나는 그거를 하는 것이 나는 도가 실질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애를 여기서 사는 젊은이들이 애를 못 낳아서야 되겠어요. 애 낳는데 이천 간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거는 제일 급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문화예술을 역시 이제는 삶의 질이 소득이 높아지면, 학력이 높아지면 문화적 욕구가 있는 건데, 그거를 공공 시설이 하나도 없다는 것도 이제 그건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든지 그건 아마 우리 장님도 공약을 한다 그러니까 검토해서 그런 거를 지원해서 인구가 그래도 10만이 넘게 사시는 시로 승격했는데 그 문화예술 종합 복합 문화예술 공연장이 하나 없다는 거는 문제가 있다. 그 두 가지가 도에서 예산 지원을 통해서 도와드릴 수 있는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